스타뉴스 김아롱 중국뉴스 에디터, 이미지 원본 보기, 지창욱, 사진는 지창욱 인스타그램 군 복무 중인 지창욱이 인피니트 성규, 배우 강하늘과 군 뮤지컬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중화권 네티즌 의 주목을 받고 있다. 3일 중국 언론 신화위러는 최근 공개적으로 오디션을 진행한 육군 제작 뮤지컬 신흥무관학교의 배우 지창욱, 강하늘, 인피니트 성규가 출연을 확정 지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신흥무관학교는 일제강점기인 1910년 만주에 모인 청년들 이 신흥무관학교를 건립하고 독립투사로 성장하는 모습을 그린 뮤지컬이다. 올해 9월 국립중앙박물관 내 극장에서 공연을 가지며 전국 공연도 예정되어 있다. 해당 기사를 본 중화권 네티즌들은 창욱 오빠 보고 싶어요. 지창욱이 출연하는 뮤지컬이라니 기대하고 있을게요. 역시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지창욱 등의 댓글을 남기고 있다. 이를 통해 중화권에서 아직 식지 않은 지창욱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다. 한편 지창욱은 2008년에 데뷔한 후 안방극장과 스크린, 뮤지컬을 종횡무진 오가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출연한 뮤지컬로는 잭 더 리퍼, 그날들, 스릴미, 불과 얼음 등이 있다.
Play button, play button, play button.
ETO 기사 더보기 김아롱 중국뉴스 에디터 star@mtstarnews.com 저작권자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